육 일삼 지방선거가 오늘로써 꼭 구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공정한 선거를 위해 오늘부터 선거일까지 제한되는 사항들이 몇 가지 적용됩니다. 이슈체크 육일삼, 오늘 첫 순서로 지방선거를 구십 일 앞두고 일자별로 제한되는 사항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부터 후보자들의 출판기념회가 전면 금지됩니다. 후보자 당사자는 물론 후보자가 저술하지 않았더라도 후보와 관련 있는 내용이 실린 저서라면 출판기념회는 할 수 없습니다. 또한 국회의원과 지방의원은 오늘부터 의정보고회가 금지됩니다. 집회나 인쇄물, 전화 등으로 이루어지는 모든 활동에 제한이 가는데 단 홈페이지나 문자 메시지, 이메일을 활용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선거에 출마하지 않는 현역 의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후보자 간 선거운동의 기회균등과 선거의 공정성을 위한 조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선 사례들이 후보자들과 현역 의원에게 주로 적용되는 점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선거 사무 관계자가 되려는 분들이 귀 기울여 들으셔야겠습니다. 통장이나 반장, 이 주민자치위원, 향토예비군 중대장급 이상의 간부가 선거사무 관계자가 되려면 현재 맡고 있는 직을 오늘까지 그만둬야 합니다. 선거사무 관계자라고 하면 선거사무장이나 선거연락소장, 활동보조인, 회계책임자, 투표 참관인 등 선거 캠프 관련 업무를 하는 직책을 말합니다. 주민자치위원은 선거일까지, 그리고 그 밖의 사람은 유월까지는 종전의 직책에 복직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 후보가 되려는 자의 공직 사퇴 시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선거일 전 구십 일 전, 즉 오늘까지 사퇴해야 하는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공무원이나 정부 투자기관, 지방공사의 상근 임원 등이 이번 지방선거에 출마할 경우 오늘까지 공직을 내려놔야 합니다. 그럼 선거일 전 삼십 일, 즉 오월 십사일까지 사퇴해야 하는 경우를 살펴볼까요? 이번 선거는 유난히 서울시의원의 구청장 도전이 많죠. 이럴 경우 시의원들은 오월 십사일까지 사퇴해야 하고 현재 박영선 의원과 우상호 의원 등의 의사를 밝혔죠. 현직 국회의원이 서울시장에 출마하기 위해서도 선거일 전 삼십 일까지 사퇴해야 합니다. 국회의원이 구청장에 출마할 경우와 구의원이 서울시의원에 출마할 때도 같은 시기가 적용됩니다. 자, 노원병과 송파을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의 경우 살펴볼까요? 구청장이 같은 지역 국회의원 재보궐에 출마하는 경우, 즉 노원구 김성환 전 구청장을 예로 들 수 있겠죠. 이럴 경우 선거일 전 백이십 일, 즉 이, 지난 이월 십삼일에 사퇴를 마쳤어야 합니다. 이때도 경우의 수가 있는데 다른 지역 재보궐에 출마할 경우 오늘까지 사퇴하면 되고, 비례대표 국회의원이 재보궐에 출마할 경우에는 후보자 신청일인 오월 이십사일까지만 사직하면 됩니다.
한편 사퇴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는데 구의원이나 구청장이 같은 지역에서 재선이나 삼선에 도전할 경우가 해당됩니다. 좀 복잡하시죠? 모두 선거의 공정성을 위해 선거법을 통해 시기별로 차이를 두는 겁니다. 오늘은 지방선거를 꼭 구십 일 앞두고 후보자들의 제한점과 공직 사퇴 시점을 살펴봤습니다. 유권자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알고 계실 필요는 없지만 선거법에 따라 이처럼 여러 가지 엄격한 잣대들이 주어진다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슈체크 육일삼이었습니다.